군대에서는 이동식 매점 황금마차를 운영합니다. 황금부동산은 이 황금마차처럼 따끈따끈한 분양 소식을 여러분께 전해드리는 프로그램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재건축이 한창 진행 중인 서울 강동구 고덕주공 6단지입니다. GS건설사가 진행을 맡으면서 분양 전부터 큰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지금 바로 그 현장 가보시죠. 이른바 고덕자이라 불리는 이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을 코앞에 앞두고 있는데요. 저와 함께 고덕자이를 철저하게 분석할 전문가를 모셔보겠습니다. 어서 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경제전문기자로 활동하고 있는 김병용 기자입니다.
먼저 고덕자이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서울 강동구 상일동 124번지, 그러니까 예전 고덕주공아파트 6단지인데요. 이것을 재건축하는 고덕자이는 모두 1824세대로 이 중 일반 분양 대상은 864세대입니다. 총 19개 동으로 보유 평수도 다양합니다.
그렇군요. 대단지에다가 다양한 면적으로 구성돼서 인기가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고덕자이는 오는 5월부터 본격적인 분양이 시작됩니다. 정 기자 말씀대로 실수요자들을 중심으로 폭발적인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착한 분양가로 벌써부터 로또 분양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로또 분양이요? 로또 분양 좀 더 자세하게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일반적으로 대도시 아파트 분양은 크게 네 가지 요소가 흥행을 좌우하는데요. 아파트가 워낙 비싸고 시세 차익을 고려하면 분양가에 관심을 쏠리는 게 사실입니다. 이런 측면을 봤을 때 고덕자이는 가격에서 매우 뛰어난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 고덕자이가 주변 아파트 시세가보다 분양가가 낮아서 당첨만 되면 큰 돈을 벌 수 있다, 이런 말씀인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네, 현재 재건축 조합과 GS건설은 3.3제곱미터당 2,400만 원대에서 분양가를 책정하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는데요. 네, 이렇게 되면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아파트 분양가는 7억 중후반대에서 8억 초반에 형성될 전망입니다.
네.
실제로 주변에는 고덕 그라시움이 있는데요. 내년 하반기 입주하는 같은 크기의 고덕 그라시움의 아파트 분양권 시세가 현재 11억 원을 훌쩍 넘고 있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고덕 자이에 당첨만 되면 최대 4억 원의 시세 차익을 보장받는 셈입니다.
와, 최대 4억 원이나요? 정말 앉은 자리에서 돈을 벌 수 있는 로또 분양이라고 할 만하네요.
전문가 인터뷰 한번 직접 들어보시죠.
내년에 입주 예정인 고덕 그라시움 84제곱미터가 올해 1분기에 9억 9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자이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가 3.3제곱미터당 2,300에서 2,400만 원에 나오게 되면은 84제곱미터가 7억 후반대나 아니면 8억 정도 예상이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주변 시세보다 확실하게 저렴하기 때문에 그에 따른 시세 차익이 기본적으로 기대되는 곳입니다.
그럼 이 밖에 또 다른 호재는 없을까요?
네, 기업들의 입주가 늘면서 집값이 크게 오른 서울 강서구 마곡지구 아시죠? 고덕자이 주변에도 대규모 업무단지 3곳이 들어설 예정이어서 추가 가격 상승이 기대됩니다.
그렇군요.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가격 면에서는 정말 뛰어난 강점이 있는 것 같은데요. 또 교통이나 이런 부분은 어떤가요?
네, 불과 이곳 700m 거리에 지하철 5호선 상일동역이 있는데요. 지하철 5호선의 경우 하남선이 올해 말까지 1단계 구간 가운데 하남 구간이 개통됩니다. 또 하남 감일동에서 하남 초이동까지 연결되는 감일 초이 광역도로 1, 2 구간이 올해 말 공사가 끝나고요. 나머지 구간은 내년 개통할 예정입니다.
네, 교통도 편리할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주변에 좋은 학교도 많죠.
네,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모두 주변 단지 인근에 위치해 있고요. 특히 한영외고와 배재고 등 이름만 들으면 알 수 있는 서울 최고의 명문고들이 주변에 위치해 있습니다. 또 학원들도 밀집해 있어 우수한 교육 환경을 자랑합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자이 아파트는 편의시설로 참 유명한데요. 고덕자이는 또 어떤가요?
제가 직접 설명하는 것보다 정 기자님이 직접 한번 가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고덕자이 모델하우스에 와봤는데요. 이곳에 오시면 일반 분양의 가장 주력 모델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84B만 하더라도 350세대가 넘게 분양을 하는데요. 지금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시죠. 방도 침실이 총 3개가 있는데요. 선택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습니다. 이 복도형으로 되어 있는 타워형이 84B의 특징인데 안쪽에 넓게 수납 공간, 팬트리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더 넓은 공간으로 쓰고 싶다 이러면 침실을 안에 있는 드레스룸을 넓힐 수도 있고 아니면 이거를 그냥 없애고 팬트리 공간을 더 넓게 쓸 수 있다고 합니다. 부엌, 아일랜드 식탁도 무상으로 기본 들어가고요. 안방도 여기 보이시는 이 장들이 선택할 수 있는데요. 유상인 거고요. 요즘에는 트롬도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선택을 하거나 아니면은 없앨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내부를 살펴봤는데요. 관심 있는 분들은 이곳에 오셔서 꼼꼼히 둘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분양을 앞두고 있는 고덕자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황금부동산은 앞으로도 최신 분양 소식을 발빠르게 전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